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여러분, 제 뒤에 신문기사 나오죠. 더 힐지입니다. 여기서 대한민국의 반미국 대통령이 워싱턴에 온다, 이런 제목으로 고든창 변호사가 이 글을 올렸습니다. 여기서 더 힐이라는 매체가 영향력이 상당한 수준입니다. 이재명과 트럼프가 오는 25일 날 만나죠. 트럼프는 이재명을 어떻게 취급할까요? 특히 더 힐지는 미국 의회 전문 매체입니다. 미국 국회의원들은 이 더 힐지 다 본다고 보면 됩니다. 미국 상하원 이 모든 국회의원들이 보는 더 힐지에 고든창 변호사가 지금 글을 올렸는데 이 내용이 굉장히 심각합니다. 이재명의 방미를 딱 열흘 정도 앞두고 완전히 어떻게 보면은 경고를 보내는 것으로 볼 수 있겠죠. 어쨌든 의회 전문 매체이자 워싱턴 DC 주류 언론인 더 힐지가 바로 이런 기고문을 실어줬다는 것은 이건 의미하는 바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조선일보에 이게 나왔더라고요. 나왔는데 조선일보가 일부만 가져와가지고 뭐 적당하게 이야기했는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거 문장을 홀랑 다 갖다 놓고 통번역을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더 힐지 기고문을 홀랑 다 복사를 해 왔습니다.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반미 한국 대통령이 워싱턴을 방문한다 하는 제목인데 오늘이 이때 8.15입니다. 우리나라 광복절. 오늘 서울에서는 좌파와 우파 진영이 각각 맞불 집회를 열었다. 이날은 대한민국의 광복절이자 일제강점기 종식 80주년 그리고 대한민국 정부 수립 77주년이 되는 날이다. 고든창 변호사가 건국절을 제대로 안 해요. 건국 77주년이죠. 1948년도 우리나라가 처음으로 정부를 오픈했으니까, 건국했으니까 건국절로 따지면 77주년이죠. 그러면서 고든창은 올해 집회는 특히 규모가 컸는데 이는 지난 6월 3일 조기대선에서 이재명이 승리한 직후였기 때문이다. 이번 대선은 광범위한 부정선거 논란 속에서 치러졌고 지난해 12월 초 계엄령 선포로 탄핵당한 윤석열 대통령을 대체하기 위해서 열렸는데 서울 도심의 맞불 집회는, 좌우 맞불 집회는 이재명의 인기를 가늠할 수 있는 초기 시험대가 되었다. 이재명은 지금까지 매우 분열적인 인물로 평가받고 있다.
이 집회 직후에 이재명은 오는 8월 24일부터 워싱턴을 방문할 예정이라고 전해졌다. 8월 25일 트럼프 대통령과의 백악관 회담은 미국과 한국 정상 간의 역사상 가장 중요한 회담 중의 하나가 될 수 있다. 굉장히 중요한 회담이다. 여기서 제가 사족을 하나 붙이자면은 트럼프가 이재명을 어떻게 취급할까요? 어떻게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을 위시해가지고 그 팩트를 꺼내가 부정선거까지 꺼내가지고 이재명의 뒤통수를 때릴 거냐, 아니면 이재명의 약점을 이용해서 대한민국을 아주 빨아먹을 그런 태세를 취하느냐. 우리로서는 둘 다가 섬뜩한 일이죠. 다시 본문으로 돌아갑니다. 이재명은 극렬한 반미 성향을 보여왔다. 따라서 이번 회담에서는 워싱턴과 서울 간의 동맹의 미래, 한미 동맹의 미래, 나아가 한국 민주주의 존속 여부가 걸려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재명은 민주적 통치라는 명분으로 민주주의를 해체하는 조치를 빠르게 추진하고 있다. 이재명은 민주적 통치라는 명분으로 민주주의를 해체하는 조치를 빠르게 취하고 있다. 겉으로는 미국과의 협력을 강조하면서도 이재명은 한미동맹의 근간을 잠식하고 있다. 한미 상호 방위조약은 한국전쟁 종전 직후인 1953년에 체결된 핵심 동맹관계다. 이재명은 2021년 7월 달에 민주당 대선 경선 과정에서 주한미군을 점령군이라고 불렀고, 더 나아가 미국이 일본의 한반도 식민지 지배를 유지시켰다고 주장하기도 했다. 정확하게 알고 있죠. 민주당은 전통적으로 워싱턴과의 밀착을 반대하고 베이징 평양과의 관계 강화를 추진해온 정당이다. 이재명은 취임 후 곧바로 한미 관계를 약화시키는 행보를 보여왔다. 예컨대 오는 월요일 날 시작될 예정이던 을지 자유의 방패, 을지 프리덤 쉴드 연합훈련은 야전 기동 훈련을 포함한 핵심 부분이 대폭 축소됐다. 한국 국방부는 이를 훈련 주기 조정 때문이라고 설명했지만 실제로는 이재명의 압력 때문이었다. 정동영 통일부 장관은 북한의 비판을 근거로 연합훈련 축소를 공개적으로 요구해왔다. 8월 7일 통일부 관계자도 익명으로 북한 반응을 고려해서 조정됐다고 언론에 확인해줬다. 더 심각한 문제는 7월 21일 날 발생했다. 이재명 정부는 오산 공군기지를 급습했는데 이곳은 주한미군과 한국 공군이 공동으로 운영하는 시설이다.
조은석 특검은 사전 통보도 없이 미군과 한국군이 공동으로 운영하는 통합방공통제소에 진입했다. 이는 주한 미군 주둔군 지휘협정인 소파 협정 위반이며 조은석 특검은 미군의 U2 정찰기 관련 기밀 레이더 데이터를 압수했다. 오산 공군기지에서 복무한 전직 공군 대통령 타라오는 조은석 특검과 그 대규모 인력이 그런 기밀에 접근해서는 절대 안 되었다라고 말했다. 이 사건 직후 워싱턴과 서울 간의 고위급 회담 최소 두 건이 취소되었다. 첫 번째는 7월 21일로 예정되었던 마르코 루비오 미 국무국가안보보좌관과 한국 국가안보실장 위성락의 회담, 이것이 날아갔고, 두 번째는 2+2 무역회담이었다. 한국 측 대표단은 미국으로 출국 직전에서야 회담 취소 통보를 받았고 공항에서 돌아섰다. 또한 이재명은 한국의 민주주의 제도를 공격하고 있다. 이재명은 국회에서 22건의 탄핵안을 제출해가지고 윤석열 정부를 마비시켜왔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해 12월 3일 계엄령을 선포하자 탄핵을 주도했고 이에 한덕수 권한대행 정부까지도 불안정하게 만들었다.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대통령을 파면하자 이재명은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 혐의로 구속시켰다. 미국 전 국제형사정의대사 모스탄은 이재명과 민주당은 가짜 내란 프레임을 만들어냈다고 비판했다. 윤석열 대통령은 현재 비인도적 구금 상태에 놓여 있다. 동아시아 연구센터 타라 오 박사는 윤석열 대통령은 더운 날씨에 좁은 감방에 갇혀 있고 약도 제대로 지급하지 못하고 있다고 밝혔다. 일부는 그가 옥중에서 사망할 것을 우려했지만 여당은 전혀 개의치 않는 모습이다. 민주당 원내대표 김병기는 살아도 감옥, 죽어도 감옥이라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처지를 조롱했다. 윤석열 대통령만이 표적이 아니다. 이재명 정부는 SNS 검열, 합법적 집회나 표현 활동도 수사하고 종교시설을 압수수색하고 제1야당의 해산까지도 시도하고 있다. 지난 수요일 날 한국 검찰은 국민의힘 당사를 압수수색했다. 몰스타는 이런 일들은 좌파 독재 정권에서나 벌어지는 일이라면서 자유에 대한 공격이 맹렬하다고 말했다. 미국은 과거에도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같은 좌파 반미 성향 대통령을 겪은 바 있다. 워싱턴 일각에서는 이번에도 버티면 된다는 시각이 존재한다. 하지만 이재명은 전임자보다 훨씬 더 단호하고 무자비하다.
미국의 한미동맹은 이재명 집권기를 버티지 못할 수도 있고 한국 민주주의는 더 큰 위험에 빠지게 되어 있다. 이것이 제가 통번역을 한 겁니다. 자, 여기서 이 고든창 이분이 누군지 다들 아시죠? 한국 대사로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고든창 대사가 오든, 대사라고 지금 벌써 이름 붙이면 안 되겠지만은, 아니면 몰스탄이 대한민국의 주한 미국 대사로 오든 둘 중에 한 사람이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 트럼프 대통령은 아직 주한 미국 대사 발령을 내지 않을까요? 여기서 만약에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몰스탄 바로 이분이나 고든창 이분이나 몰스탄을 대한민국 주한 미국 대사로 발령을 내는 순간 이재명은 머리 진짜 골 때리는 순간에 접하게 됩니다. 왜냐? 이재명은 아그레망을 거부할 수 있는 국제적 관례, 즉 거부권이 있습니다. 그러나 한미 동맹관계 대사한테 아그레망을 거부권을 행사한다고요? 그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용납될 수도 없고 도저히 상상조차도 할 수 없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되면 한미 동맹이 균열이 가게 되어 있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이 고든창이 이 기고문을 올린 더 힐지는 워싱턴 DC의 주류 언론입니다. 워싱턴 DC가 뭡니까? 다른 워싱턴 주하고 다르죠. DC가 District of Columbia, 즉 워싱턴 DC는 미국 정가의 중심지입니다. 미국 정가의 중심지에서 고든창이 이 글을 올렸고 이 글은 곧바로 미국 국회의원 상하원 다 이 글을 읽게 됩니다. 거기서 고든창은 부정선거를 이야기했고 또 미군을 점령군이라고 했던 사실도 이야기하고 이재명이 민주주의를 팔면서 민주주의를 후퇴시키는, 잠식하는 그런 정책을 펴고 있고 친중 친북 정책을 펴고 있고 더군다나 오산 공군기지를 습격한 조은석 특검의 만행도 이야기하고 이걸 미국 국회의원들이 들으면, 미국 의회 의원들이 들으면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물론 미국 의회는 우리나라의 현 실정에 대해서 다 잘 알고 있지만 이재명의 방미를 열흘 앞두고 더 힐지가 왜 이 기고문을 실어줬겠습니까? 바로 트럼프 미국 대통령한테 이걸 좀 읽어달라는 것도 있겠죠. 물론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고든창에게 엄지손가락을 번쩍 들면서 당신이 최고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했죠. CPAC 때 미국 보수주의 행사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가장 신뢰하는 그런 사람이 고든 창입니다. 바로 그분이 이런 글을 더 힐지에 올렸습니다. 이재명 방미 열흘 앞두고 있는 이 민감한 시점에서 매서운 지적이 나온 겁니다. 이재명이 과연 미국에 가서 어떤 취급을 받을 것이며 대한민국 국민은 어떤 지경에 처할 것이냐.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